아빠?
안녕?
근데 아까 초인종 누른 거 아빠야?
어, 아빠, 아빠, 아빠가 눌렀는데 왜?
왜?
어?
왜 초인종을 눌렀어?
왜 초인종 누르면 안 돼?
아니, 아니.
뭘 기대한 거야? 뭘 기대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빠는 그냥 집에 온 거야. 아, 참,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응.
엄마 잠깐만 나가. 나가도 돼? 응? 어? 여긴 아무도 없어.
왜 얘들아 뭘 찾는 건데? 어디가?
다시 나가봐야겠다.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니까. 아빠 그냥 피곤해서 집에 온 거야. 아무 생각, 어이구, 조심 조심. Be careful. Are you okay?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 왔었다며, 아이니 어린이집에.
그치.
그리고 받았다며 선물 산타 할아버지한테.
아, 그건 선물이 아니야.
선물이잖아.
산타 할아버지가 줬는데 왜 선물이 아니야? 그거 뭐야 그럼?
아니, 내가, 내가 그거 달라고 했던 적이 없다고.
뇌물이야? 뭐 쇠로 된 쟁반? 아, 접시인가?
접시야.
아, 내가 접시 달라고 언제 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잠깐 뭔가 통화에 혼선이 생겼을 수도 있잖아. 어쨌든 아빠는 좀 씻어야겠다. 왜 울어? 어린이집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다며. 그거 쇠로 된 쟁반. 그거 쇠로 돼가지고 방패로도 쓸 수 있어. 아이언맨처럼. 아니 캡틴 아메리카처럼. 그 접시가 비브라늄일지도 몰라. 아니가 빌었던 거 뭔지 아빠가 한번 봐도 돼? 뭐 아빠는 산타는 아니지만. 헬 제트랜? 혜인이 거 뭐라고 썼는지 봐도 돼? 이건 뭐야?
닌텐도랑
닌텐도? 모여봐 동물의 숲?
칩 세트.
자기야, 혜인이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 뭐, 뭐 뭐라고 썼는지 알아?
아니?
닌텐도 썼어.
아, 닌텐도? 엄마는 혜인이가 닌텐도 사달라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가지고 좀 뜬금없네?
응. 미리 좀 물어봐 놓지.
자기가 물어보지.
아니면 저기 혜인이가 편지 쓴 거 한번 열어봤으면 바로 대본 닌텐도인 거 알았던데.
자기는.
땡땡땡.
아, 예, 수고하십니다. 저 물건 문의 좀 드리려고 전화드렸는데요. 그 닌텐도가 있나요? 예, 그거랑 동물의, 모여라 동물원. 그리고 혹시 닌텐도 그거 가격은 어떻게 돼요?
사십일만 오천 원, 구형은 삼십육만 원입니다.
사십일, 예. 아, 물건 재고는 있는 거고요.
네, 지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사십일. 얘들아, 요번에 만약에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더라도 너무 실망하거나 그러진 말자. 그래도 뭐 작년에는 오셨고 재작년에도 오셨었잖아. 근데 올해는 뭐 혜인이 아인이의 올해 일 년 동안의 행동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보였을 수도 있어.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그런 할아버지 입장도 좀 존중을 해주자.
선물 있다. 진짜. 하나. 우와, 진짜 있다. 무겁다. 우와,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나 봐.
아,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진짜 잘하겠습니다.
아, 나 닌텐도 진짜 갖고 싶었어. 산타 할아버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순서 웃는 기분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